뭐야? 왜 강타가 두 개지? 자, 이번 판은 정글 블리츠크랭크. 랭게임은 아니고요. 물론 <laughs> 당연하게도 일반 게임입니다. 이렇게 간만에 일반 게임도 해줘야 환기가 된다고 하고 싶은 거 하면서. 근데 너무 하고 싶은 거겠어. 이 강타가 두 개야 얘네. 가보자. 어, 어디 갔어? 어. 나이스.
퍼스트 블러드.
여기 와도 했지 않나? 아, 이게 정글 하면 이렇게 뭔가 게임이 쉬운 것 같지? top을 하면 오직 고통과 절망밖에 없는데.
정신 집중.
시야를 밝혀줘요. 어, 플래시 나이스. 뭔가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유로워서 그런가? 할, 할만하냐? 그래. 너 풀 빠졌잖아. 너 풀 없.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쪽으로 가니? 그치. 이거는 먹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근데 진짜 너무 자기 중에 강한 것 같아. 애쉬 서폿을 먼저 골랐는데 그냥 바로 삼 회를 박는다? 얼마나 화합을 맞추기 싫으면. 어, 오! 아, 여기 있었구나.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bottom 안 보이나 했더니 여기 있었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걸렸. 못 봤나? 어, 잡았다. Airborne 한 번만 넣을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하네. Hello. 딜이 안 나와, 씨. 아, 아! 아, 미니언, 씨. 하지만 블리츠의 폭풍은 두 번, 오케이, 빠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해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어, 괜찮네 게임. 어? 이 안되면 이거 이거 으 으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앙냥냥.
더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나이스. 어, 잘한다. 어, 아까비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까비. 뭐야 이 매는. 어, 썰이 나오겠는데? 어라, 게임이 이렇게 쉬워도 되나? 아무리 일반 게임이라지만. 넘어지지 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아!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아니, 가끔 이제 이렇게 하다가 이제 랭겜 들어가 생각해보면 정글이 그렇게 어렵나? 물론 이것도 일반 게임이긴 한데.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살포시. 아, 플래시가 나갔네. 까비 까비. 이거 또 미들 또 가. 아, 가지 말까? 그래, 가지 말자. 가지 말자, 가지 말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쐈는데? 나이스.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잘 맞췄다잉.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고카 빠졌어? 일로와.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잠깐만요. 나이스, 지지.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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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쉬운데, 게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어, 뭐야.